인계해주세요. 바닥 피하시고. 자, 소용돌이 브레스 방향 피하세요. 네, 이거 금방 사라져요. 금방 사라지니까. 오케이, 이제 계속 딜하시고요. 피 다 깎이면 쫄들 나오는 phase 이제 시작될 거거든요. 깎아보세요. 지금 죽기님 힐 드려요. 쫄 나오는 거 보이죠? 지금 중앙에서 나오는 거 보이죠? 이거 잡는 거예요. 힐러분들은 하얀 거 힐하시고 하얀 거. 그리고 스턴기, 이지기, 매접, 이감기, 매직이 다 먹혀요.
어우.
자, 이제 다시 반복이에요. 이거 반복이에요. 일 레면 이거 반복이에요. 제가 도발했어요. 바닥 피하시고. 반복이에요. 어려운 거 없어요. 네, 도발해주세요. 탱커 인계됐어요. 소용돌이 브레스 방향 보세요. 브레스 방향. 자, 자기 자리로 돌아가시고. 이제 또 쫄 나올 거예요. 이거 반복이에요. 제가 도발했고요. 쫄 나옵니다. 그 딜러분들 딱 보시고 검은색이 많이 나오는 쪽이다 그러면 가가지고 잡으셔도 돼요. 꼭 자기 자리 지킬 필요 없어요. 검은색 많이 나오는 쪽에 가가지고 잡으시면 돼요. 탱커 쪽에 많이 나오면 탱커들 딜로는 잡기 힘드니까.
어우.
예, 이거 좀 한 세 번? 네 번? 보면은 잡겠네요. 바닥 피하시고. 탱커 인계 됐고요. 소용돌이 고개 방향 보세요. 고개 방향. 힐러분들 mana는 충분한가? 네, mana는 괜찮네요. 쫄도 나오네요.
아, 이거 반복이에요. 바닥 보시고요. 네, 도발했어요. 탱커 이제. 소용돌이 오니까 무빙할 준비하세요. 네, 고개 방향 보시고. 어, 그 전에 들어가겠네. 어, 이거 쓰는 동안은 안 들어가는구나. 오. 쫄처리. 힐러분들은 저기 하얀 거 많은 쪽으로 가셔도 괜찮아요. 돌아오는데 별로 시간 안 걸리니까. 몇 마리 안 남았어요. 이게 쫄을 잡으면 잡을수록 얘가 잡는 속, 잡히는 속도가 더 빨라져요. 바닥 피하시고요. 탱커 넘어갔어요. 이게 가면 갈수록 빨라지니까 금방 잡을 거예요. 한 번 더 봐야겠네요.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도박 피하세요. 그렇죠. 이번에 좀 저기 좌측에 많이 생겼네요. 딜러분들 기준으로 보면 우측이고. 예. 힐 스킬 있는 딜러분들은 하얀 거 힐해주세요. 할 거 없으면. 한 번 더 봐야 되나? 어, 잡았네요.